김문수 한동훈의 십삼 퍼센트 차 경선 승리, 이재명과 맞대결. 대한민국을 더욱 위대하게. 청년 대통령, 일자리 대통령, 안보 대통령, 자유통일 대통령 되겠다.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가 한동훈 후보를 누르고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최종 후보로 선출됐다. 김 후보는 당원 선거인단 투표와 국민 여론조사를 각각 오십 퍼센트씩 반영한 결선 투표에서 오십육 점 오삼 퍼센트의 득표율을 기록하며 사십삼 점 사칠 퍼센트를 얻은 한동훈 후보를 제쳤다. 김 후보는 수락연설에서 노동운동가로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국민과 함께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가겠다고 포부를 밝혔다. 이번 경선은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소추에 대한 두 후보의 입장 차이로 주목받았다. 김 후보는 탄핵 반대 입장을, 한 후보는 찬성 입장을 견지해왔다. 이런 노선 차이가 당원과 국민 여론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된다. 김 후보는 향후 한덕수 전 국무총리와의 후보 단일화 논의도 이어갈 예정이다. 김 후보는 경선 기간 동안 한 전 총리와의 단일화 가능성을 열어두며 당원들이 납득할 수 있는 방식으로 논의를 진행하겠다는 입장을 밝혀왔다. 국민의힘은 대선 후보 확정과 함께 선거대책위원회를 구성하고 본격적인 대선 준비에 돌입할 예정이다. 김 후보는 내일부터 공식 일정을 시작하며 국립현충원 참배 등 대선 행보를 본격화할 계획이다.